자, 조건을 만족하는 2차 방정식의 풀이를 조금 더 연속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3보다 크대요. 그럼 여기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나요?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인 9 마이너스 9p 플러스 3p 마이너스 1이 0보다 커야 되는 거죠. 8 플러스 6p가 0보다 커야 되고요. 즉 6p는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되니까 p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커야 되는 거죠. 두 번째, 두 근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근이 있으려면 판별식 d, 즉 9p제곱 마이너스 12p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. 자, 그럼 얘는 3p 마이너스 2의 완전제곱식이죠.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의 p값을 따져줄 필요가 없죠. 그 다음에 얘의 뭐가 여기 꼭지점의 좌표. 꼭지점의 좌표는 뭔가요? 절반의 얘의 이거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은 x 더하기 2분의 3p의 제곱이잖아요. 즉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3p죠. 마이너스 2분의 3p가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죠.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를 곱하면은 분호가 바뀌고 얼마가 되나요? 2가 되죠. 즉 종합하면 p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됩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정수 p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얼마인가요? p가 1이 최대값이 되겠죠. 이해되나요? 두 번째, 이번엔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대요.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대요. 자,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라고 했어요. 그럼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렸더니 1보다 두 근이 작대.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1-2k 플러스 2-k니까 3-3k죠? 그런데 얘의 함수값은 0보다 커야 됩니다. 즉 k는 1보다 작다라는 결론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렇죠? 그 다음 두 번째가 판별식인데 판별식 d가 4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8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, 그럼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k 플러스 2, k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죠? 즉 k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라 k 값의 범위는 여기랑 여기죠? 즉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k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쵸? 그 다음 세 번째, 이것도 마찬가지죠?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뭔가요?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은 x-k의 제곱이잖아요. 절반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k죠, k. 즉 k 값이 뭐보다? 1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렇죠? 지금까지 나온 모든 걸 종합하면 첫 번째 k 값은 1보다 작다고 했고요. K 값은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고요. K 값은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겹치는 부분은 여기죠. 즉 k 값은 어떻게 되나요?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. 이해되나요? 다음 한 개 더 가면요. 이번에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에 있대요. 그려볼까요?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에 있대요. 그럼 0을 넣었을 때 함수값인 0을 넣었을 때 함수값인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 0보다 클 테고, 3을 넣었을 때 함수값인 3을 넣었을 때 함수값인 9 더하기 6k 마이너스 6 마이너스 k 플러스 3, 즉 5k 플러스 6이 0보다 커야 되므로 k는 마이너스 5분의 6보다 크게 되죠. 그쵸? 아까 k는 3보다 작다고 했고요. 0을 넣었을 때니까 잠깐만요. 이거 한 거 맞지? 0을 넣었을 때니까 k는 3보다 작다고 했고요. K는 마이너스 5분의 6보다 큰 겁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 D 해볼까요? 판별식 D. 판별식 D는 마찬가지로 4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4 플러스 4k 마이너스 12가 되죠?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. 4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8은 0보다 크거나 같고요. 양변에서 4를 나눠주면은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고, 인수분 해주면 k 플러스 1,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즉 그래프를 그려주면요. 마이너스 1이랑 2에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기 때문에 k값의 범위는 이렇습니다. 즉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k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. 이번엔 마지막으로 얘 지금 여기 요 그래프 요 축의 방정식은 뭔가요? 절반의 제곱이기 때문에 k-1이죠. 즉 k-1이 0이랑 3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. 그럼 k는 1이랑 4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. 종합할게요. K가 1이랑 4 사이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고 겹치지 않죠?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. 그 다음에 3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랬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6보다 크거나 같다고요. 모두 겹치는 부분 어딘가요? 여기죠. 즉 k가 2랑 3 사이에 있을 때만이 이것의 두 근이 0과 3 사이에 있게 되는 겁니다. 이해되나요? 어렵죠? 어려워요. 여기서 수없이 많은 학생들이 수학을 포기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걸 할까요? 마지막 거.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1이 있대요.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1이 있대요. 그럼 이거 뭐만 따져주면 됐었나요? 1을 넣었을 때 음수이다만 따져주면 됐었죠? 1을 넣어주면 1 더하기 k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3은 0보다 작아야 되므로 k제곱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0은 0보다 작겠고요. K 플러스 2, k 마이너스 5는 0보다 작겠고 k는 마이너스 2랑 5 사이에 있겠죠. 얘가 답이겠죠. 이해되죠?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